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단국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11월 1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녁의 힐링타임.
I've never felt so far away. Leaving hardly hurts at all.
11월의 첫 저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야 11월이 되었나 싶다가도 올해가 두 달밖에 안 남았다는 사실이 괜히 이상하게 느껴지는데요. 빠른 듯 느린 듯 낯선 오늘, 여러분의 시간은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1월 1일 저녁의 힐링타임의 진행을 맡은 홍다인입니다.
Was before. Despite every text of yours ignored, will you call me still just to hear?
위대한 탄생.
그렇게 지친 눈빛을 한 채 왜 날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고
꿈을 이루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죠. 여기 자신의 꿈을 위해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방법을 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살벌한 긴장감 사이 매 무대가 마지막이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한 사람들. 그로부터 시간이 흐른 지금 그들은 어떤 음악을 하고 있을까요? 매주 이 시간 서바이벌에서 탄생한 위대한 가수들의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대한 탄생의 진행을 맡은 홍다인입니다.
너를 알아가고 싶어.
가슴에 숨겨둔 그 사랑 지킬 수 없었던 그 약속.
서바이벌 속 화제였던 참가자들의 음악을 알아보는 시간, 위대한 탄생. 오늘 만나볼 참가자들은 2020년부터 JTBC에서 방영되었던 싱어게인 무명가수전에 출연한 사람들입니다. 최근 시즌3를 시작한 프로그램이죠. 오늘은 앞선 두 시즌 1과 2의 참가자들을 만나볼 건데요. 먼저 시즌2 우승자인 김기태의 부탁이야 듣고 와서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 번쯤 내게 와줄까. 사랑했지만 너만을 사랑했지만 20살 나를 만난다면 무슨
김기태는 원래 가수이자 작곡가로 싱어게인 출연 이전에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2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깊은 울림 있는 허스키 목소리로 감동을 주었죠. 서바이벌 출연 후에는 여러 OST와 예능, 라디오, 공연 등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특히 불후의 명곡에 종종 출연하며 여러 명곡을 그의 목소리로 멋지게 들려주었답니다. 그럼 김기태의 20살 나에게 듣고 올게요.
사랑이 찾아오고 추억이 될 테니 가장 아름다운 널 만들어가.
저 거리에 홀로 남아 피어있던 그 꽃처럼 덧없는 것이라면 내 코끝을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수는 싱어게인 시즌2의 준우승자인 김소연입니다. 김소연 역시 앞서 소개해드린 김기태와 마찬가지로 너의 목소리가 보여 출신이에요. 시즌8의 다른 사람과 함께 듀엣으로 참가했답니다. 초대 가수인 송가인의 요청으로 앙코르 무대까지 했죠. 그럼 김소연의 홀로 피고 진 꽃 듣고 와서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흐르는 내 눈물은 보이지 않겠어. 나 대신 약속하겠어.
김소연은 싱어게인 시즌2가 종방한 후 드라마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의 OST를 시작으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쉽게도 현재까지 발매된 앨범은 전부 싱글이지만 앨범마다 다른 이야기가 담겨 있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소연이 작사, 작곡한 곡도 있는데요. 덕분에 비록 발매된 곡의 수 자체는 적어도 다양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녀가 만들고 부른 바다야 마저 들어볼까요?
바다야 내 마음아 내 꿈들아 고개를 들고 가슴을 펴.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어떤 하루는 견디기엔 너무도 버거운 날도 있었지. 또 어떤 하루는
이번엔 싱어게인 시즌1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수는 서바이벌에서 3등을 차지한 가수인데요. 본래 헤비메탈 밴드인 바크하우스 출신이랍니다. 프로그램에서도 자신을 정통 헤비메탈 가수라 소개했죠. 혹시 누군지 아시겠나요? 바로 정홍일입니다. 정홍일의 손에 닿지 않는 기억 듣고 와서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나로 가득 차서도 손에 닿지 않는 기억은 깊은 맘에 차.
정홍일은 오랜 시간 헤비메탈을 해왔지만 대중음악에 도전하고 싶다며 서바이벌 출연 계기를 밝혔는데요. 그래서인지 서바이벌이 끝난 후에도 다양한 음악을 들려주고 있답니다. 잔잔한 음악부터 그가 꾸준히 해오던 락까지, 특히 싱어게인 후속 프로그램인 유명 가수전에서는 그의 보컬로 여러 노래를 들려줬는데요. 당황스러울 정도로 모든 노래를 잘 어울리게 소화해 매번 감탄을 자아냈답니다. 그럼 정홍일의 환영 마저 듣고 올게요.
그 사람을 난 다 고마워했어. I don't make you cry, I don't make you long. 매일 눈물 닦던 너의 두 손 위엔
아마 싱어게인 시리즈 전체 통틀어 가장 많이 알려진 사람은 바로 이 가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서바이벌 출연 전에도 대학교 복도에서 노래 부르는 영상으로 유명했는데요. 매 무대에서 그만의 독특한 색깔로 첫 소절부터 감탄으로 자아냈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거의 막내인 나이와 유쾌한 센스로 주목받기도 했는데요. 바로 시즌1의 준우승자인 이무진입니다. 그럼 이무진의 신호등 끝까지 듣고 더 이야기 나눠볼게요.
가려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 Oh, 각종 밈 외우기도 벅찬데 이젠 남 성격까지 외워야 해. Oh, 난 방에
이무진은 한 번 들으면 잊기 어려운 독특한 음색과 자작곡에서 보여준 재미있는 가사로 서바이벌 이후에도 꾸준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센스 있는 가사 속에 그의 자전적인 이야기와 신념이 모여 더 매력적이죠. 그의 센스는 가사뿐만 아니라 말솜씨에서도 드러나는데요. 덕분에 음악 라이브 토크쇼인 리무진 서비스의 진행자로서 큰 인기를 얻었답니다. 그럼 이무진의 측정 거부 마저 들어볼까요?
감성적이기도 하다가 단도직입적이니까 MBTI 난 이거 측정 거부할래요. 온전히 나로 살 거니까. Oh, oh.
앞서 소개해드린 이무진과 함께 센스 있는 말솜씨로 주목받았던 가수가 한 명 더 있어요. 바로 시즌1의 우승자인 이승윤입니다. 첫 무대부터 장르가 30호라며 본인 자체가 장르라고 말하는 등 자신감 있으면서도 거만하지 않은 언행을 보여줬죠. 실제로 장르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음악을 선보이고 있으며 여러 시상식에서도 수상하기도 했답니다. 그럼 이승윤의 무명성 지구인 마저 듣고 올게요.
반가워 내 이름은 아무개 기억할 필요는 없어. 이름 모를 빛들로 가득한 젊음이란 빛 더미 위에 앉아 무명실로 뭔가.
오늘은 싱어게인 무명가수전 시즌1과 2에서 탄생한 가수들을 만나봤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최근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왔는데요. 매주 목요일 밤 10시 JTBC에서 방영되니 새로운 가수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이승윤의 들려주고 싶었던 보내드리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서바이벌 참가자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넝쿨들이 많긴 해. 뒤얽혀있는 가사들을 꺼내야 해. 그리고 불러야 해. 내가 들을 수 있도록. 그댈 위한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최정은, 기술 정다은, 진행 홍다인, 제작의 DKBS였습니다.